갈라디아서 6장 11절로 18절까지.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로 할례받게 함은 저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인하여 핍박을 면하려 할 뿐이라. 할례받은 저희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로 할례받게 하려 하는 것은 너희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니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뿐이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그 사람이 살다 보면 적당히 자랑거리가 있는 사람이 참 어찌 보면 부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이 많은 것이 자랑거리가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학문의 조예가 깊은 것을 자랑하기도 하죠. 그런가 하면 인물 자랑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옷 자랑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친구 자랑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남편 자랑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아내 자랑하는 사람, 또한 자식들을 자랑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그런가 하면 자기 직장을 자랑하는 사람도 있겠죠. 만 가지 자랑거리가 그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참 행복한 사람이다. 아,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좋은 팔자를 타고났대? 그러면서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종종 보고 하죠.
우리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반면에 자랑거리가 없어서 우울하고 또 누구에게 내놓을 게 없어서 또 처량한 듯한 자기 모습을 바라보면서 슬픔에 잠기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자랑 말고 또 더 좋은 자랑은 없을까요? 바울 사도께서 14절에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 삶에 있어서 자랑이 되고 또한 삶의 영광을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가 넘치는 삶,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사는 사람이 있다면 그가 진정 자랑할 만한 것을 자랑하는 사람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돈 자랑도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는 것이고, 어떤 사람은 부모 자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우리 부모들은 인자하시고 훌륭한 인품을 가지셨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으시는 분이야. 대학교 교수이실 뿐만 아니고 또 제자들에게 얼마나 존경을 받으시는지 몰라. 법관이실 뿐만 아니고 온 나라의 백성들에게 참으로 훌륭한 법관이다라는 소리를 평생 들으시면서 아, 이 직분을 감당하신 분이야. 참 지금 그 부모님들을 생각해 보면 정말 우리 가문이 자랑스럽고 뭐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어쨌든 그 많은 자랑을 하면서 세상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가장 행복한 사람은 누군가 하면 예수님을 만난 것. 그때가 너무나 자랑스럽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을 말하기도 아까울 정도로 생각하는 것조차도 너무나 감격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증거를 지닌 사람들, 어찌 예수님을 자랑하지 않겠어요? 바울 사도께서 이제 그런 심령의 고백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어떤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시는가 하면 십자가 외에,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왜냐하면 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렇게 되었다. 사실은 예수님이 누가 십자가에 못을 박았습니까? 세상이 십자가에 못을 박은 것이거든요. 우리도 십자가를 자랑하는 그 순간 세상이 우리를 향하여 십자가에 못을 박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 세상은 우리를 십자가에 못 박힌 자로 여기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자랑스럽냐, 그런 내용이죠. 세상에 대하여는 나는 모든 것들이 다 배설물처럼 여길 정도로 미련을 버렸다. 세상 것에 대해서 학문도 또 내가 그처럼 숭상하던 율법에 관한 그 절대적인 권위, 절대적으로 범할 수 없는 그와 같은 권위 안에 있던 율법조차도 초등 학문처럼, 그리고 또 예수의 사람이 되고 보니 그건 초등 학문, 어린아이들이 배우는 학문이라고 여길 만큼 그 가치를 높인 거죠. 우리는 복음의 시대, 믿음의 때에 태어난 것을 감사합시다. 은혜의 때에 태어난 것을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 베풀어 주시지 아니하셨으면 우리의 죄가 어찌 사함받을 수 있었겠어요. 선별적으로 정말 앞서간 많은 인류 중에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살다가 예수님께서 오르신 그 천국에 올라간 영혼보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결국은 멸망의 지옥으로 떨어져서 거기서 아비규환을 이루면서 지금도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형벌 가운데 있는 수많은 사람들과 같이 우리도 방불한 숙명을 타고난 사람 아니겠어요? 우리도 그들과 함께 멸망받아 마땅한 사람들이었을 텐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세전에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부류에 속하게 하시고 우리를 택정하신 바 되고 우리에게 또한 일할 수 있도록 그 은혜와 시간과 능력을 주신 것을 인하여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세상에 대하여 우리가 이러한 성품을, 이러한 심령을 가지고 살아가야만 됩니다. 세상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힘을 받은 자, 세상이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았고 나는 세상을 또한 십자가에 못 박은 것과 방불한 그와 같은 삶을 지금 살고 있다는 것을 당당히 증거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많은 일에 속아서 삽니까? 누구는 자랑하는 것, 그것이 행복인 것이, 그것이 속이는 것인 줄 알고 속이겠냐고요. 근데 스스로 속이는 거예요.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유리 여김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다. 하나님을 등한히 하고 세상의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신분을 위장하고 자기의 신분을 높이고 많은 사람의 존중을 받는 그것으로 인하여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무시하고 사는 사람인 겁니다. 또 반면에 하나님의 무시를 당하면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무시하게 된다면 그는 결국 멸망으로 치닫게 되는 그 삶을 보지 못하고 속아서 사는 것이니까. 자기도 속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을 속이면서 사는 것이니까. 누가 도둑놈 중에 가장 아주 잔인한 도둑인가 하면 점잔스러운 도둑이, 점잔스러운 강도가 평상시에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아유, 저 사람 정말 인격이 뛰어난 사람이네. 정말 훌륭한 성품을 가진 분이네. 그런데 그의 신분은 도둑이요 강도라고 생각해봐요. 그가 당하는 고통은 그로 말미암아 속아서 그와 관계를 맺은 다음에 그에게 찬탈당하고 그에게 아주 가혹하리만큼 잔인하리만큼 몸에 혹은 그 삶에 큰 흔적을, 아주 상처를 입게 되는 그런 일들을 생각해 보면 가장 무서운 도둑, 가장 무서운 강도는 점잖고 인격적인 것 같은 사람들이 그와 같은 무서운 사람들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인격을 가장하고 또 품위를 지닌 사람이라고 혹은 학문의 조예가 깊은 사람이며 또한 세상의 모든 것을 통달한 것 같은 사람이고 저 사람은 못할 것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그를 아주 높여주고 그리고 그들이 하는 모든 일들을 칭송하고 있는데 거기에 만족해서 살다 보면 그 사람은 결국 그들과 함께 마귀의 종노릇 하다가 결국은 흔적, 몸에 남긴 흔적과 상처가 그를 죄수라는 그런 그 흔적을 지니고 결국은 형벌을 받게 될 것이거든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어떤 흔적을 남기게 됐습니까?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이것은 사도 바울 혼자만의 고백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이와 같은 흔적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의 흔적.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만지신 흔적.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치료해 주신 흔적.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이끌어 그 삶을 인도해 주셨던 흔적. 그런 예화가 있잖아요. 너무 힘들고 너무 괴로워서 그저 뭐 하늘을 봐도 땅을 봐도 의지할 데가 없는 것처럼 터덜터덜 사막을 걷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하나님 도대체 계신 건가요? 하나님 살아 계시면 어떻게 나를 이렇게 혼자 내버려 두시고 내가 이런 괴로움을 겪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반응이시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원망을 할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에게 뒤를 돌아보라. 그래서 뒤를 이렇게 돌아보니까 발자국이 세 개인 거예요. 발자국이 세 개이기 때문에 아니 어떻게 발자국이 세 개일 수가 있냐고. 그랬더니 하나는 너의 발자국이지만 내가 제대로 걷지 못할 때 내가 너를 안고 있었기 때문에 발자국이 세 개가 되었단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짝 안아서 그냥 온전히 우리는 수고도 하지 않고 노력도 하지 않고 뭐 힘든 것 없이 편안하게 옮겨주시는 분이 아니고 우리가 행할 때 함께 협력하여 가는 길이 복된 길이 되게 만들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가 간 그 모든 길들이 우리 주님께서 인도해 주셨던 길인 것은 분명하지만 그분의 힘으로, 그분의 주신 힘으로 산 흔적도 있어야 되잖아요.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녔노라 라고 사도 바울이 말씀하신 이 흔적 안에 나의 흔적은 전혀 없는 것은 아니에요. 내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은 무엇으로 발견할 수 있는가 하면 그 처절하게 고생했던 흔적 안에 예수님 덮으신 은혜의 보자기, 예수님 덮으신 사랑의 보따리, 예수님이 함께 해주신, 함께 고통을 당하신 흔적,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했던 사도 바울의 고백 안에 녹아있는 내용 아니겠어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우면 그 일을 감당하시는 예수님도 힘들고 어려우시거든요. 그분, 우리가 피를 흘리고 정말 혼절한 것 같이 살 만큼 괴로웠다면 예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라 그 자녀를 대할 때 어찌 무덤덤하게 그와 같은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고 그와 같은 어려움을 그저 그냥 일편적으로 도우시는 것으로 끝나겠어요. 우리가 어려울 때 같이 어려워하시고, 우리가 슬플 때 같이 슬퍼하시고, 우리가 아플 때 같이 아파하시면서 자녀의 아픔을 함께 누리는 부모의 마음으로 우리 안에서 당신의 흔적을 남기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고통 가운데서 우리가 뒤돌아보면, 우리가 당한 어려움 가운데서 뒤돌아보면 그 안에서 우리 함께 어려움을 당하셨던 예수님을 발견하고 그분이 우리와 더불어 함께 합력하신 그 가운데 당하신 수치와 모멸과 그리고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한 그와 같은 흔적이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흔적을 가졌을 때 우리가 예수님은 능력이 많으셔서 뭐 나 하나 정도야 뭐 얼마든지 도와줄 수 있는 분 아니겠어? 아니요. 그와 같은 것은 진정한 예수의 흔적이 아닙니다. 능력이 많아서 수천억을 가진 사람이 아들이 아버지 차 하나 사주세요. 뭐 지갑을 쫙 열어가지고 가서 가장 좋은 거 사거라 하고 던져주는 그것을 우리는 어찌 보면 하나님도 이와 같이 해주시면 안 되실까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가진 것 없는 부모들이 자녀들이 뭘 해달라고 할 때, 그 무엇을 해달라고 할 그때에 가진 게 없어서 자기 몸의 일부를 베어서 자녀의 목으로 주는 그와 같은 부모의 사랑과 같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서 또다시 채찍에 맞으셔야 되고, 우리를 원수마귀로부터 벗어나게 하시기 위해서 또다시 전쟁을 벌리셔야 하고, 우리의 사망을 생명으로 옮겨주시기 위해서 다시 십자가를 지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2000년 전에 단 한 번 지으셨던 십자가가 아니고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적용시키시기 위한 십자가이므로 그때마다 수치를 당하시고 그때마다 한 사람 한 사람 몸에 당신의 흔적을 남기시는 분이시니 우린 그 같은 예수님을 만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는 것입니다. 11절에 보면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맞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몸으로 우리 삶 속에 큰 글자로 내가 너희를 사랑하노라 라고 각인시키신 분이시고, 사도 바울은 그것을 알기에 내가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나를 너희를 내게 맡기신 그분의 명을 따라서 나도 큰 손, 내 손으로 너에게 큰 글자로 너희의 심령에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글자를 새겨둔다라는 그런 내용의 말씀이라고 이해해도 전혀 틀린 말은 아닐 것입니다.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로 할례받게 함은 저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인하여 핍박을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받은 저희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로 할례받게 하려는 것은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니라. 이게 누가 하는 짓입니까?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로 할례받게 함은 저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인하여 핍박을 면하려 함뿐이다. 할례를 받으면 핍박을 당하지 않습니다. 할례를 받으면 동족 안에 한 무리가 될 수 있고 이방인 취급을 받지 않고 이단자 취급을 받지 않는 시대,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할례를 받으면 편안하겠지. 할례를 받지 않아서 그 고생을 하는데, 이 할례라는 것이 그리스도와 우리와의 관계를 무관하게 만들어 버리는 매우 불편부당한 것이기 때문에 결코 할례는 육체의 자랑거리가 될 수 있을진 몰라도 하나님 안에서 자랑스러운 신분을 소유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이유가 되기도 한단다 라는 말씀을 지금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15절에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뿐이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그리고 또한 긍휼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전달되어지고 증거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평강과 긍휼이 우리에게 다가서는 게 아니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또 예수의 사람이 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평강과 긍휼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왜 평강과 긍휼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을까요? 긍휼이라는 것은 진정한 용서를 불러오게 하는 원인이 되는 품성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용서를 해 주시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자녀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평강, 평강 안에는 모든 게 담겨 있죠. 그죠? 돈이 1만 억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건강이 천하장사 방불한 건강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세상에 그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다 할지라도 마음 평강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마음 평강에 흔들림이 오기 시작하면 그 모든 것은 모래성과 같이 아수라성이 되고 말아요. 그래서 아수라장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다 무너져 내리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평강이 우리에게 항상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평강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는가 하면 우리의 자랑으로 말미암아 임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긍휼로 말미암아 사유하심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긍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제는 넉넉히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면서 오늘 한 날도 주 안에 있음을 기뻐하고 주 안에 있음을 증거하며 사는 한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